안녕하세요. 1인원장 윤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떤 얘기를 해볼까 하냐면, 요즘에는 아무래도 신학기니까, 우리 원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는 시기잖아요. 그래서 저희 원이 잘 되기 시작한 계기가 무엇인지 선생님들에게 공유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. 저희 원이 좀 잘 되기 시작한 계기는 제가 이사를 하면서부터였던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저희가 있었던 곳이 주상복합 아파트였어요. 근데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제가 애들 데리고 있었던 인원이 30명 정도? 중학생들하고 초등학생이 있었는데 초등학생이 아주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이유를 그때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전단지도 뿌리고 막 그랬었는데 그때 새로 아이들이 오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잘 파악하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. 근데 한 8개월 정도 지났을 때 한 학생이 있었는데 여자친구였거든요. 근데 밤에 오는 친구였어요. 그런데 그 친구가 항상 그 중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엄마나 아빠가 매일 문 앞까지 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니 무슨 중학생 애들 다 컸는데 문 앞까지 오시나, 이렇게 현관이 있는 데까지 막 오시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문 앞까지 오시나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제가 초등학생 애들을 데려다주는 그 날이 있었어요. 그 앞에 어머님이 늦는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 앞에까지 데려다주는, 차 오는 데까지 데려다주는 날이 있었는데 그날 제가 그 이유를 알게 됐거든요. 그 이유가 뭐였냐면 거기가 주상복합이었는데 저는 사실 저희는 이제 저녁에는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부동산에 주상복합을 보러 갔을 때도 낮이었죠. 낮이었고 저 역시 또 거기를 계약을 해서 다니고 있을 때는 또 수업을 하잖아요. 저녁 시간에는 또 수업을 하다 보니까 거기가 저녁에 낮에 그 술집이 있었던 거예요. 펍 같은 게 있었는데 저는 그냥 별로 그 생각을 못 했거든요. 왔다 갔다 하면서도 거기에 술집이 있어서 술에 취한 사람이 왔다 갔다 할 거다 이런 생각을 해보지를 못했어요. 그리고 또 저는 아침에 차를 타고 와가지고 퇴근할 때도 차를 타고 가기 때문에 그런 걸 한 번도 보지를 못했는데 그날 그 아이들이 나가는 입구 옆에 화장실이 있는데 그 화장실에 좀 술이 취한 아저씨가 있었는데 이거는 좀 여기서 애들 모으기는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그때 딱 들더라고요. 근데 그때가 마침 한 8개월 정도 됐을 때여가지고 그거를 보고선 제가 바로 계약을 이제 1년 끝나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은 이제 그때 임대료가 80만 원 정도였는데 이동을 하는 거는 100만 원이 넘어야 됐어요. 110만 원? 근데 이제 110만 원 정도면 사실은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했었는데 제 친구가 그때 얘기하기를, 제 친구는 좀 사업을 되게 크게 하는 친구예요. 그 친구가 얘기하기를 아우, 야, 나 80만 원에서 110만 원 내는데 그거 낼 수 있을까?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와 왜 80만 원에서 110만 원이 된다고 생각하냐? 80만 원에서 30만 원만 추가된다고 생각해야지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건 그렇지. 그렇게 하면 마음이 편하잖아. 그렇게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? 라고 얘기를 해서 그래, 30만 원만 더 추가된다고 생각하고 한번 벌려보자 해가지고 사실은 그때 조금 보증금도 좀 부족하고 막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모한테 돈을 꿔서 좀 확장을 한 거였거든요. 근데 실제로 제가 이제 아파트의 중심권으로 들어가니까 그때는 제가 이사를 가자마자 한 20명 정도를 더 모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장소의 중요성 많이 느꼈고, 그리고 처음에 할 때는 좀 평수를 작은 거를 하다 보니까 뭐 주상복합, 뭐 오피스텔 같은 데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저희는 이제 주상복합인데 아파트였거든요. 근데 주상복합 아파트도 있고 뭐 주상복합도 많이들 있으니까 생각을 하시잖아요. 근데 그럴 때는 꼭 반드시 저는 보니까 저녁에 꼭 가봐야겠더라고요. 저녁에 주상복합에 술집 같은 게 있으면 저도 되게 겁이 많거든요. 엄마면 싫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잘 고려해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원이 좀 잘 되기 시작한 계기는 장소에 관한 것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다음번에 두 번째 계기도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